자, 요거를 볼게요. 우선은요, 얘 전개하면 요렇게 곱하면 x제곱 나오겠죠. 그 다음에 요렇게 곱하면 얼마 나옵니까? 마이너스 오엑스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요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에이엑스가 나와요. 그 다음에 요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 오에이가 되겠죠. 자, 이게 이거랑 같다고 했으니까 이 정리해 주시면 x제곱 마이너스에 오 플러스 a의 x 플러스 오에이가 되겠죠. 자, 그런데 나는 상수항은 상수항끼리 같아야 되는 거니까 a는 삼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고요. a 삼을 여기다 집어넣으시면 아, x의 계수가 마이너스 팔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럼 b가 팔이어야 되겠네요. 그쵸? 자, 그래서 a, b를 구했으니까 우리 곱을 구해달래요. 그래서 삼, 팔은 이십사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죠.